우리의 삶에는 성령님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는 갈망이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지만 우리가 어떤 태도를 지키느냐에 따라 그분의 임재를 풍성히 경험하기도 하고 멀게 느끼기도 합니다. 성경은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성령님께서 떠나실 수 있다는 경고라기보다 우리가 그분의 역사하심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지켜야 성령님이 기뻐하시고 계속 함께 하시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오늘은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태도를 통해 그분이 떠나지 않고 늘 우리와 동행하시는 은혜의 길을 살펴보려 합니다. 첫째, 성령님은 환경을 탓하지 않고 믿음으로 반응할 때 떠나지 않으십니다. 사람은 누구나 힘든 환경 앞에서 원망하기 쉽습니다. 상황이 어려워지면 내 힘으로 할 수 없다는 좌절감 때문에 불평이 나오고 그 불평이 반복되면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그런 환경 속에서도 믿음을 붙드는 사람과 함께 하십니다. 환경은 우리의 눈에 크게 보이지만 하나님께는 그 모든 것이 작은 도구일 뿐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형편을 무시하지 않으시지만 환경에 묶여있는 사람이 아니라 환경을 넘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노예로 팔렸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환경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붙들었습니다. 그 결과 그의 인생은 환경이 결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성령님은 바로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을 떠나지 않으십니다. 우리도 일상에서 같은 경험을 합니다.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인간관계가 복잡할 때 또는 건강의 문제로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환경을 바라보면 원망이 나오지만 믿음으로 바라보면 환경조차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음을 알게 됩니다. 성령님은 그 믿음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강하게 붙드시고 흔들리지 않게 하십니다. 물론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고 해서 환경이 즉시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환경은 그대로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반응하는 순간 그 환경 속에서 새로운 힘이 솟아납니다. 다윗이 시편에서 고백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좋은 상황에서만 가능한 고백이 아닙니다.
이 고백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면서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확신했기 때문에 하였던 고백입니다. 이처럼 성령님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을 기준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반응할 때 역사하십니다. 믿음은 단순히 긍정적인 생각을 갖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하나님의 성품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선하시고 신실하시고 우리를 절대 버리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환경을 탓하지 않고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수많은 불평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물으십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너는 무엇을 붙들 것이냐? 환경을 탓하며 낙심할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반응할 것이냐? 이 질문 앞에서 우리가 믿음을 선택할 때 성령님은 우리 곁을 떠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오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붙드시고 흔들리는 마음에 평안을 주십니다. 둘째, 성령님은 실패를 숨기지 않고 드러낼 때 떠나지 않으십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패를 경험합니다. 크든 작든 넘어지고 무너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실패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다루느냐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은 실패를 감추려 하고 드러내면 부끄러울까 두려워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약해 보이는 것이 싫고 스스로 자존심이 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실패를 숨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내어놓는 사람과 함께 하십니다. 실패를 가리려는 태도는 마음의 문을 닫는 것이지만 실패를 인정하는 태도는 마음을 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밧세바를 범하는 죄와 실패를 경험하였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자신의 죄를 숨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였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에서 다윗은 철저하게 자신의 죄와 실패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합니다. 그는 자신의 명예나 체면을 지키려 하지 않았고 오히려 무너진 마음과 상한 심령을 하나님께 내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버리지 않으셨고 오히려 회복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베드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큰 실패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시선 앞에서 그는 통곡하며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했습니다.
그 결과 베드로는 다시 일어섰고 초대교회의 지도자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만약 베드로가 자신의 실패를 끝까지 숨기고 합리화했다면 결코 회복의 은혜를 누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많은 실패가 있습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관계 속에서 우리는 기대만큼 살아내지 못하고 주저앉을 때가 있습니다. 신앙생활 속에서도 기도에 게을러지거나 말씀을 소홀히 하거나 순간의 유혹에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이런 실패 앞에서 우리는 두 가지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하나는 숨기고 가리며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길이고, 다른 하나는 실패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드러내는 길입니다. 성령님은 후자의 길을 택하는 사람에게 머무르십니다. 실패를 드러낸다는 것은 단순히 사람들에게 고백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숨김없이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를 이미 다 아십니다. 우리가 감추려 해도 하나님은 아시고 계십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이유는 그 순간이 바로 회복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병이 났을 때 의사 앞에서 아픈 곳을 정확히 말해야 치료가 시작되는 것처럼 하나님께 우리의 실패를 인정하는 것은 치유의 첫걸음입니다. 성령님은 실패를 부끄럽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실패를 통해 우리를 더 성숙하게 만드십니다. 실패를 드러내면 약해지는 것 같지만 그 자리에서 성령님은 우리의 약함 위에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내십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했듯이 자신의 약함을 자랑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더 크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실패를 숨기는 사람 곁을 떠나지만 실패를 드러내는 사람 곁에서는 떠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그곳이 바로 성령님이 가장 크게 역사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실패를 고백할 때 부끄러움은 사라지고 은혜의 빛이 우리를 덮습니다. 성령님은 그 빛 가운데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그러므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내어놓으십시오. 그 순간 성령님은 우리와 더 가까이 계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셋째, 성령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도 성실을 선택할 때 떠나지 않으십니다. 사람은 보통 드러나는 자리를 더 소중히 여기고 누군가 지켜보는 곳에서만 힘을 다하려 합니다.
그러나 진짜 성실함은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남들이 주목하지 않아도, 박수받지 않아도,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도 묵묵히 충성하는 모습이 바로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겉으로 드러난 모습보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자리에서 얼마나 성실했는지를 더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는 남들이 보지 않는 자리가 있습니다. 가정에서 묵묵히 헌신하는 부모의 자리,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성실하게 맡은 일을 감당하는 직장의 자리, 남 모르게 기도와 섬김을 이어가는 신앙의 자리들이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 우리는 종종 소외감이 느끼고 내가 하는 수고가 헛수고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 바로 성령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작은 일에 충성하는지를 보시고 그 자리를 통해 더 큰 일을 맡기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이 떠나지 않는 사람은 특별한 은사를 자랑하는 사람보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꾸준히 믿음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누가 보지 않아도 말씀과 기도를 가까이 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면, 사람들이 모르기에 기도하지 않는다면, 사람들이 신경 쓰지 않기에 모르는 곳에서 타협한다면 결국 우리의 신앙은 겉모습에 불과한 신앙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남이 보지 않아도 정직하게 행동하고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살아간다면 그 자리에 성령님은 함께 하시고 성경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실 것입니다. 오늘날은 눈에 보이는 성과를 많이 강조합니다. 그러기에 사람들은 다른 이들의 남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의 성실은 결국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작은 것부터 성실해야 합니다. 말씀 한 구절을 묵상하는 습관, 기도의 시간을 놓치지 않는 습관, 작은 봉사라도 기쁨으로 감당하는 태도, 남들이 보지 않아도 정직하게 일하는 마음이 결국 성령님이 떠나지 않는 삶을 이루어 갑니다. 요셉이 그랬던 것처럼, 다니엘이 그랬던 것처럼 숨겨진 자리를 성실로 채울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놀라운 계획 속에서 사용하실 것입니다. 성령님은 화려한 무대나 큰 자리에서만 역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남들이 모르는 골방에서 작은 충성의 자리를 지킬 때 가장 강하게 임재하십니다. 그곳에서 우리가 드리는 성실은 하늘의 눈에 기록되고 반드시 열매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눈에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성실을 선택하십시오. 그것이 성령님이 떠나지 않는 삶의 비밀입니다. 넷째, 성령님은 조급함을 내려놓고 기다릴 때 떠나지 않으십니다. 우리 모두는 빨리 이루어지고 빨리 해결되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기도하면 곧바로 응답받고 싶고 계획한 일이 곧바로 열매 맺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은 조급한 마음이 아니라 인내하며 기다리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과 다르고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계산보다 깊기 때문에 성령님은 조급하게 앞서가려는 사람을 인도하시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며 기다리는 자에게는 성령은 끝까지 함께 하시며 떠나지 않으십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역사에는 늘 기다림의 과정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아들을 약속하셨지만 오랜 세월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기다림 속에서 그는 여러 번 흔들리고 실수하기도 했지만 결국 하나님의 때에 약속의 아들 이삭을 받게 되었습니다. 요셉 역시 젊은 나이에 꿈을 받았으나 곧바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형들에게 팔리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는 시간을 겪으며 길게 기다려야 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일은 서두르지 않고 가장 좋은 때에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할 때 응답이 늦어진다고 해서 하나님이 외면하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그 시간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다듬으시고 믿음을 자라게 하십니다. 조급한 사람은 쉽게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그러나 기다리는 사람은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성령님은 바로 그 기다림 속에서 역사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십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기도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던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러나 그것을 받기 위해서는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이 말처럼 우리의 조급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실 가장 좋은 것을 기다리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다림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기다림은 믿음의 훈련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잊지 않으셨음을 신뢰하는 시간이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더 선하다는 것을 고백하는 자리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기다림 속에서 기도가 더욱 깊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기다림을 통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만을 붙잡을 수 있는 단단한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빨리 열매를 보려고 억지로 당기면 열매는 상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목표를 서두르다 보면 하나님의 계획을 보지 못한 차에 중간에 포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은 성령님과 끝까지 동행하며 결국 풍성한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인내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시간은 언제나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조급함을 내려놓고 그분의 때를 신뢰하며 기다리십시오. 성령님은 그런 기다림의 자리에 머무시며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의 삶을 더욱 온전하게 인도해 주십니다. 결국 성령님과 동행하는 것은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있는 어려움을 내려놓기 바랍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 믿음으로 살아가며 성령님과 동행하는 복된 길을 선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늘 함께 계시는 성령님께 감사드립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지혜와 위로로 채워주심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길을 걸을 때에도 성령님의 동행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두려움보다 믿음을 붙들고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끝까지 성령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